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음, 좀 간만에 보긴 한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듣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근데 뭔가 집중력이 떨어졌나 봐.
있습니다.
반응이 개느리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 근데 넥서스를 못 때려가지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아, 이것도 그냥 집중 안 돼서 지면은 게임 그만해야겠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에스씨비 준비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명령 확인. 작전 준비 완료. 명령 확인.
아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끝.
한번 붙어볼까요, 송이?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작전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 가자, 가자.
예, 대장님.
전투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가자.
에스씨비 준비 완료.
대기.
예, 대장님.
사령관님, 가자. 대기. 좋았어. 한바탕 놀아볼까?
예, 대장님.
대기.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명령 확인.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한바탕 놀아볼까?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예, 대장님.
사령관님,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뭐지? 센터는 맞는 것 같은데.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명령 확인. 알겠습니다.
대기 중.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듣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죠.
뭐냐?
알겠습니다. 작업 끝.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대기 중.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가자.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좋았어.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자, 가자, 가자.
작전 준비 완료.
명령만 내리십시오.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대기 중. 자, 가자, 가자. 좋았어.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만 내리십시오.
아우, 진짜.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명령 확인. 그렇게 하죠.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스 새끼들은 왜 저럴까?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사령관님,
예, 대장님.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 확인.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작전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듣고 있습니다. 예, 대장님. 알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듣고 있습니다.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가자.
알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갑니다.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듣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이동.
명령 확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듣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작전 준비 완료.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예, 대장님.
목표 위치는 이동.
듣고 있습니다. 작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시죠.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작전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에스씨비 준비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준비 끝났습니다.
예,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명령 확인. 작업 끝.
갑니다.
작업 끝, 대장님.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위치는
작업 끝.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위치는 전진 앞으로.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업 끝. 작업 준비 완료.
목표 설정.
준비 완료. 듣고 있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갑니다. 목표 설정.
예, 대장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앞으로 갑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문제 없습니다. 목표 설정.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작업 끝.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알겠습니다.
목표 설정. 이동.
예, 대장님.
갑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명령을 내리시죠. 예, 대장님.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에스씨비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시죠, 대장님. 목표 설정. 목표 위치는 말씀하시죠, 대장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목표 위치는 대장님. 네, 갑니다. 문제 없습니다. 네, 갑니다.
예, 대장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준비 완료.
뭐랄까요? 네, 갑니다. 계획 있으십니까?
작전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갑니다. 기꺼이.
알겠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기꺼이.
듣고 있습니다.
뭐랄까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꺼이.
바로 시행하겠습니다.
목표 설정.
명령을 내리시죠.
목표 설정.
예, 대장님.
전진 앞으로. 전투 준비 완료.
예, 대장님.
어와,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전진 앞으로.
시행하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정신.
전진 앞으로.
후유, 후유. 여기 게이트는, 음, 찍기를 노린 건가?